토트넘이 아스날과의 경기에서 실망스러운 패배를 당하며 팀 내부에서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지도 아래 초반에는 긍정적인 경기력으로 팬들의 기대를 모았지만 최근의 결과로 인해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팬들은 감독의 전술적 선택에 의문을 제기하며 그의 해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리버풀의 전설적인 감독 위르겐 클롭이 토트넘의 경기 운영을 날카롭게 분석하며 축구 팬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클롭은 특히 손흥민의 역할에 대해 집중 조명했습니다. 손흥민은 팀의 주장일 뿐만 아니라 공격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 몇 경기에서 브레넌 존슨과 같은 선수들보다 슛 기회를 적게 가져가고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손흥민이 경기를 이끄는 리더로서 충분히 활용되지 못하는 점이 토트넘 공격의 결정력 부족과 연결된다고 보는 분석입니다. 또한 손흥민의 2025년 이적설이 떠돌며 그의 미래에 대한 추측이 무성해지고 있습니다. 클롭의 분석은 이러한 맥락에서 손흥민의 현재 팀 내 역할이 적절한지에 대한 질문을 던졌고, 이는 영국 축구계에서도 뜨거운 논의 주제가 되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공격에서의 기회 창출에는 성공했지만 마무리 능력에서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골 결정력의 부재는 단순히 선수 개인의 문제를 넘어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적 접근에 대한 재검토가 필요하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토트넘은 경기 초반부터 수많은 기회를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제대로 마무리하지 못해 많은 축구 전문가들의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통계가 하나 있는데 바로 팀 내 최고의 득점력과 결정력을 자랑하는 손흥민이 단 한 차례의 슈팅 시도에 그쳤다는 점입니다. 반면 프리미어리그에서 결정적인 기회를 가장 많이 놓친다고 알려진 브레넌 존슨은 무려 4차례나 슈팅을 시도했죠. 도미닉 솔랑케와 데얀 쿠루셉스키 또한 손흥민보다 많은 슈팅을 기록했으며 심지어 수비수 페드로 포로조차도 손흥민보다 더 많은 슈팅을 시도한 것은 분명 이례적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토트넘 전술의 심각한 결함을 드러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팀의 핵심 공격수이자 주장인 손흥민이 제대로 된 슈팅 기회를 얻지 못한 상황은 분명 문제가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에 대해 리버풀의 전설적인 감독 위르겐 클롭은 스포츠 채널 ESPN과의 인터뷰에서 자신의 솔직한 견해를 밝혔습니다. 클롭은 손흥민은 이기적인 선수 유형이 아닙니다. 그는 항상 팀을 위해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죠. 그러나 그가 슛 기회를 얻지 못한 이유는 토트넘의 전술적 접근에 있다고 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클롭의 분석에 따르면 토트넘은 공격에서 지나치게 오른쪽 측면에 의존하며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었고, 이는 손흥민이 자신의 강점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빼앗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위르겐 클롭은 손흥민이 토트넘의 전술적 접근 때문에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세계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임에도 불구하고 지난 경기에서는 공격보다 수비 깊숙이 내려와 공을 받아야 했던 상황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마지막 20분 동안 손흥민이 후방으로 내려가면서 팀의 공격 중심에서 멀어졌고, 이는 손흥민의 뛰어난 돌파 능력과 득점력을 낭비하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클롭은 자신의 리버풀 감독 시절과 비교하며 최고 선수들의 재능을 충분히 활용하지 못하면 팀이 성공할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는 손흥민 같은 선수가 후방에서 스스로 공을 가져오게 하거나 다른 선수에게 기회를 만들어주는 역할로 전락하는 것은 분명한 잠재력 낭비입니다. 그는 타고난 공격수이며 모든 공격의 중심에 있어야 합니다. 라고 말하며 손흥민의 중요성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또한 클롭은 토트넘의 전술적 불균형에 대해 심도 깊게 분석하며 공격이 지나치게 측면에 의존하고 있음을 지적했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손흥민의 강점을 발휘하지 못하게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다른 공격수들인 솔랑케조차도 슈팅 기회를 거의 얻지 못하는 상황을 초래했습니다. 클롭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팀 내 최고의 자원인 손흥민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을 분명히 지적하며 팀의 전술적 변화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의 흐름을 단번에 바꿀 수 있는 영향력을 가진 선수입니다. 하지만 현재의 토트넘 전술은 그가 자유롭게 움직이며 상대 수비진을 흔들 기회를 빼앗고 있습니다. 클롭 감독은 이 점을 강조하며 손흥민을 올바르게 활용하지 않으면 토트넘은 가장 강력한 무기를 스스로 잃는 셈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손흥민이 공격에서 충분한 자유를 얻지 못하는 상황은 단순한 전술적 결함을 넘어 토트넘의 성공을 저해하는 근본적인 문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클롭은 특히 토트넘의 전술적 유연성 부족에 대해 우려를 표했습니다. 토트넘이 지나치게 경직된 스타일에 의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공격에서의 유연성과 다양성이 없다면 결국 팀은 성장할 수 없습니다. 손흥민 같은 선수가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기회를 얻지 못한다면 이는 팀 스스로의 잠재력을 제약하는 것입니다. 그의 분석은 손흥민을 중심으로 한 더 다양한 공격 전술이 필요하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클롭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토트넘이 변화하지 않는다면 장기적으로 중요한 선수들을 잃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손흥민 같은 재능 있는 선수가 자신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하는 팀에 머물고 싶어하지 않을 겁니다. 이는 손흥민이 자신의 잠재력을 충분히 펼칠 수 없는 상황이 계속된다면 토트넘이 그를 잃을 위험에 처할 수 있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은 마치 철벽에 갇힌 듯한 플레이를 펼쳤습니다. 아스날의 수비는 그의 움직임을 철저히 봉쇄하며 자유롭게 공간을 창출할 여지를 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손흥민이 만들어낸 공간 덕분에 브레넌 존슨, 데얀 클루셉스키, 그리고 도미닉 솔랑케 같은 동료들이 공격을 전개할 수 있었으나 이들의 결정력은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골문 앞에서의 순간적인 판단력과 침착함이 부족했고 결정적인 찬스들은 무위로 돌아가며 토트넘의 공격이 번번이 무산되었습니다. 손흥민은 간절한 눈빛으로 동료들에게 더 많은 지원을 바랐지만 그날 경기장에서 그는 마치 혼자 빛나는 별처럼 고립된 존재로 남았습니다. 더욱 주목할 만한 점은 손흥민에게 결정적인 기회가 열렸음에도 불구하고 동료 선수들이 그에게 패스를 내주지 않는 장면들이 반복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전술적 결함이 아닌 팀 내 소통 문제 혹은 개인적인 의사결정의 실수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특히 브레넌 존슨의 슈팅 순간은 많은 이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뒤에는 숨겨진 중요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데얀 클루셉스키는 손흥민에게 패스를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쳤고 대신 존슨을 선택했습니다. 축구 전문가들은 이 결정을 비판하며 손흥민에게 패스했을 경우 득점 확률이 훨씬 높았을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존슨은 오른발잡이로서 상대 수비와 아스날 골키퍼에게 그의 슈팅 경로가 예측 가능했습니다. 특히 골키퍼가 니어포스트를 철저히 지키고 있었고 두 명의 수비수가 그의 앞을 막고 있는 상황에서 존슨의 선택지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장면은 팀 내에서 결정적인 순간에 손흥민을 활용하지 못한 것이 결국 팀 전체의 골 결정력 부족으로 이어졌다는 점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손흥민은 이번 경기에서 특히 중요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는 페널티 박스 안에서 넓은 공간을 확보하며 자신만의 특기인 감아차기를 시도할 수 있는 완벽한 각도를 만들어냈습니다. 그 순간 많은 팬들은 그의 감아차기가 골망을 흔들 것이라고 기대했지만 아쉽게도 아스날 골키퍼에게 막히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은 손흥민이 얼마나 뛰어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장면이었습니다. 양발을 자유자재로 사용하는 능력과 다양한 각도에서 슈팅을 구사할 수 있는 손흥민의 능력은 이 상황에서 그가 득점할 가능성이 매우 높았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경기 내내 이어진 또 다른 불가사의한 현상은 토트넘의 다른 선수들이 공격 과정에서 손흥민을 의도적으로 배제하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결정적인 순간마다 손흥민에게 패스하지 않는 장면들이 반복되면서 팬들은 혼란스러워했고 축구계는 이 상황에 대해 논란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소셜미디어와 각종 미디어에서도 이러한 현상에 대한 비판과 분석이 쏟아졌습니다. 축구 전문가들은 이 현상의 원인을 다양하게 분석했지만 그중 일부는 손흥민의 이적설이 이러한 상황의 배경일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최근 손흥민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연결되면서 이적설이 더욱 구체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팀 내에서 손흥민이 이적을 앞두고 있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선수들 간의 미묘한 긴장감과 전술적 선택이 영향을 미쳤을 수 있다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날 가능성은 팀 내 분위기와 경기 운영에 분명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만약 그가 이적을 준비하고 있다면 그의 존재는 팀 내에서 복잡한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으며 이러한 불확실성이 선수들 사이에서의 협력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손흥민을 최우선 영입 대상으로 보고 있다는 소식은 축구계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디에고 시메오네 감독은 아틀레티코의 공격력을 강화할 필요성을 절감하고 있으며 손흥민의 빠른 스피드와 정교한 마무리 능력은 팀에 적합한 추가 전력이 될 수 있습니다. 손흥민의 기술과 재능은 이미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어 이번 이적설은 단순한 루머를 넘어 현실적인 가능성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틀레티코 구단 관계자들 역시 계약 종료를 앞둔 시점에서 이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손흥민을 영입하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유럽의 최고 명문 구단들이 손흥민의 영입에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의 뛰어난 경기력은 30대에 접어든 지금도 여전히 월드 클래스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며 손흥민이 겨울 이적 시장에서 이적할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이에 따라 토트넘은 비상사태에 돌입한 상태입니다. 손흥민이 팀을 떠나게 된다면 그 공백을 메우기 위한 전략 재정비가 불가피하기 때문입니다. 토트넘 구단은 이미 새로운 전략을 실행하고 있으며 특히 도미닉 솔랑케와 브레넌 존슨에게 특별한 출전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솔랑케는 구단 역사상 최고 이적료로 영입된 선수로 구단은 그가 손흥민의 빈자리를 채울 잠재력이 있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약 800억 원에 영입된 브레넌 존슨 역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으며 그들의 기량 발전을 통해 팀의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단순히 두 선수 도미닉 솔랑케와 브레넌 존슨에게 출전 기회를 제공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들의 득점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는 전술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축구 팬들 사이에서 많은 의문을 해소시켰습니다. 특히 과거 콘테 감독 경질 당시 레비 회장이 루이스 엔리케나 토마스 투헬 같은 검증된 명장 대신 프리미어리그 경험이 전무했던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선택한 이유가 더 명확해졌습니다. 무리뉴와 콘테 같은 세계적인 감독들은 강력한 카리스마와 확고한 철학을 바탕으로 구단 경영진의 간섭을 허용하지 않는 스타일이었지만 포스테코글루는 변방리그 출신이라는 점에서 토트넘 구단의 이적과 선발 명단 결정 과정에서 상대적으로 더 많은 영향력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레비 회장은 이러한 점을 활용해 선수 영입과 구단 운영에 직접적으로 간섭할 수 있었고, 이는 포스테코글루의 취약한 입지를 이용한 선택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무리뉴와 콘테는 레비 회장과의 끊임없는 충돌 끝에 결국 경질된 바 있습니다.